네, 안녕하세요. 안정우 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써니의 동화나라라는 그런 카페를 갖다가 들어왔어요. 동화책, 그림책, 아동 도서에 관련된 그런 카페인데요. 해 그림이 들어가 있고 써니의 동화나라라는 그런 타이틀이 동화 분위기에 딱 어울리네요. 카피해서 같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키보드에서 프린트 스크린을 꾹 눌러주시고, 그리고 포토샵으로 와서 파일에서 New 선택해서 새로운 캔버스를 여시는데요. 어, 한글로 써니 동화 나라라고 이름을 갖다가 적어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해서 OK 세팅하시고 그 다음에 새로운 캔버스가 이제 열리겠죠. 이 상태에서 컨트롤 V 하시게 되면은 얘네들 어, 이런 식으로 캡처가 돼서 들어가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다가 네, 필요한 부분을 갖다가 냅두고 그리고 나머지 부분을 갖다가 삭제를 해보도록 할게요. 뭐 하나하나 선택해서 지우는 방법이 있을 수도 있을 거고요. 또 그렇지 않으면은 새로운 레이어로 분리시키는 방법이 있겠어요. 내가 필요 없는 부분은 선택해서 delete 눌러주는 방법이 있고, 또는 내가 필요한 부분만 선택을 하시고 컨트롤 J 누르시게 되면은 레이어가 분리가 돼요. 이 상태에서 필요 없는 레이어를 갖다 선택하시고 휴지통에다가 이렇게 버리시면 얘만 남죠. 얘를 갖다가 이동 툴로 위에다가 이렇게 쑥 올려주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어, 돋보기로 더블 클릭해서 조금 확대해서 보고 제가 필요한 만큼 크롭으로 조금 잘라 보도록 할게요. 크롭으로 드래그해서 필요한 만큼 만드시고 엔터 누르시게 되면은 잘리는 걸 알 수가 있죠. 일단은 먼저 해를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해를 제가 확대를 한번 해드릴게요. 해를 확대를 해서 하나하나 보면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레이어를 추가 한번 시켜 볼게요. 레이어를 추가하고 레이어 이름을 더블 클릭해서 태양이라고 이름 적고 엔터 적어서 예, 레이어 이름을 태양이라고 만들었어요. 그리고요, 어, 센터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까요? 센터 컨트롤 R을 누르시게 되면은 룰러 눈금자가 나와요. 이 눈금자 안에서 가이드를 꺼내 오시고 이렇게 가이드를 예, 꺼내와 맞춰 놓았어요.
그 다음에 원형 선택 도구로 센터를 갖다가 하나 그려보도록 할게요. 센터에다가 Alt Shift 키 눌러서 원을 갖다가 하나 그리시고, 그 다음에 색상을 안에다가 노란색으로 네, Edit Fill로 색상을 채워 넣어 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어, 보시게 되면 여기 울긋불긋 이렇게 뭐 해바라기 같이 이렇게 만들어진 부분 있죠? 그 부분을 만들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뾰족뾰족하게. 그래서 Polygon Lasso Tool을 선택을 하시고 요 부분에다가 일단은 제가 클릭, 그리고 네, 클릭, 클릭, 예, 요렇게 해갖고 색상을 갖다가 주황색으로 일단 한번 넣어 볼게요. 주황색으로 Edit Fill로 예, 색상을 이렇게 채워 넣어 줄 수 있겠어요. 나름대로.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쭉쭉쭉쭉 해서 예, 넣어 주시면 될 텐데 진행 한번 해볼까요? 클릭, 클릭, 그 다음에 또 클릭, 예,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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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해 가시면서 예, 뭐 정형적인 부분도 괜찮긴 한데요. 약간씩은 조금 삐뚤삐뚤해도 예, 괜찮을 것 같기는 해요. 네. 네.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놨어요. 주황색으로 네, Edit Fill로 네, 채워 넣어 주시고, 그 다음에 테두리가 들어가 있죠. 조금 더 진한 색으로, 조금 더 예, 진한 색으로 예, Edit Stroke로 라인은 일 픽셀로 네, 가는 걸로 일단은 채워 넣어 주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예, 바깥에 게 선택이 안 되네요. 다시 Control Alt Z로 실행 취소하고 바깥쪽을 컨트롤 키를 누르고 모두 선택해서 얘를 갖다가 Edit Stroke로 이렇게 넣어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예, 뭐 이렇게 태양 같은 느낌을 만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원 툴로 센터를 중심으로 Alt Shift 키 눌러서 예, 적당한 크기 형태를 만들어 주시고요. 여기다가 노란색을 이렇게 Edit Fill로 예, 채워 넣어 봤어요. 조금 더 더 밝은 노란색을 한번 해줄까요? 밝은 노란색을 Edit Fill로 이렇게 채워 넣어 주었답니다. 네. 그 다음에 얘네도 테두리가 들어가 있네요. 그죠? 진한 주황색으로 Edit Stroke 일 픽셀을 갖다가 테두리를 이렇게 주었어요.
그 다음에 보시게 되면 눈, 코, 입을 갖다가 그려주도록 할게요. 연필툴, 툴박스에서 연필툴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예, 눈을 갖다가 동그랗게 나름대로 드래그해서 이렇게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코를 그려줘야 되는데 가이드 때문에 잘 안 그려질 것 같아요. 이동 툴을 선택하시고요. 가이드에다가 이렇게 올려놓고 바깥으로 또는 위아래로 버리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다시 연필 툴로 예, 이렇게 나름대로 예, 그려줬어요. 그러니까 애기들이 그린 것처럼 크레파스로 예, 그린 것처럼 예, 잘 그리기보다는 조금은 좀 부자연스러워도 이렇게 그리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그림자 주도록 하는데요. 태양을 select하고 컨트롤 키 누르고 썸네일 박스를 클릭하면은 select가 돼요. 레이어를 추가하고 그리고 레이어를 태양 밑으로 살짝 내리고요. 레이어 삼 번을 더블 클릭해서 그림자라고 이름을 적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검정색을 선택을 하시고 그 다음에 Edit Fill로 색상을 채워넣고 컨트롤 디 선택 해제를 하시고 필터에 블러에 네, 가우시안 블러로 이렇게 주변을 좀 뿌옇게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정우 강사입니다. 네, 이제 곧 추석이죠. 추석 때 많은 디자인 소스라든가 이미지 컷이 필요한데요. 어, 이미지 컷을 저렴하게 얻을 수 있는 그런 사이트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어, 뭐 다양한 이미지가 있겠지만 추석 시즌이니까 추석에 관련된 이미지를 얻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네이버 검색창에다가 비비안 포토샵이라고 검색을 합니다. 네, 이렇게 비비안 포토샵이라고 네이버 검색창에다가 검색을 하시게 되면은, 어, 비비안 포토샵이라고 사이트가 뜰 거예요. 포토샵이나 일러스트, 뭐 플래시, 드림위버, 뭐 기타 동영상 강좌가, 어, 올라가 있는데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들어오시게 되면은 어, 여기 메인에 보시게 되면은 오백여 개의 포토샵 동영상 강의를 수강 가능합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어, 포토샵 강의가 오백 개 이상 올라가 있고요. 그 다음에 플래시, 드림위버, 일러스트, 캐드나 한글 같은 그런 어떤 소스도 제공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백만 원 상당의 디자인 이미지, 뭐 모델 이미지, 지점토 이미지 그런 것들을 제공을 해주고 있답니다. 일단은 정회원 상용 이미지, 상업적으로 사용이 가능해요. 예, 그래서 보면은 정회원 모델 소스 들어가시게 되면은 정회원이 되시면은, 어, 모델 이미지들, 디자인에 필요한 다양한 모델 이미지들을 여러분들이, 어, 상업적으로 사용이 가능하답니다. 예, 보시면은, 어, 뭐 모델 이미지들, 책 읽는 장면들, 쇼핑 이미지들, 그리고 뭐 이렇게, 예, 쭉 보시게 되면은 쇼핑몰에 관련된 그런 어떤, 예, 다양한 모델 이미지들이, 예, 쭉 소개되어 있는 거를 알 수가 있을 거예요. 네, 모델 이미지들 다양하게 사용이 가능하고요. 쭉 보시게 되면은 다양한 이미지들이 업로드 되어 있는 거를 알 수가 있을 거예요. 네, 이렇게 뭐 의사 이미지도 올라가 있고, 그 다음에 간호사 이미지, 환자 이미지, 비즈니스 이미지 그런 것도 올라가 있고, 그 다음에 추석 소스, 이제 추석이 며칠 안 남았는데 보시면은 이제 추석에 이제 대비하셔야죠. 추석 소스, 뭐 다양한 추석 이미지들을 제공을 하고 있답니다. 보시면은 요런 추석 이미지들. 근데 추석 이미지가 너무 작아요. 그러면은, 어, 메일로, 어, 조금 더 큰 추석 이미지, 원본 이미지가 필요해요 라고 글을 남기시면요, 어, 원본을 메일로 제가 보내드리고 있답니다. 네, 이런, 네, 다양한 추석 이미지들. 어, 피에스디 포토샵 파일이 필요하시면요, 포토샵 파일도 가지고 있으니까요, 그런 것들도 얼마든지, 예, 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뭐 이렇게 작업이 된 것도 있고, 또는 작업이 되지 않은 그냥 일반적인 사진 이미지 컷도 이렇게, 네, 준비를 하고 있어요. 다양하게. 그래서 비비안 포토샵 들어오셔가지고 하나하나 살펴볼 수 있도록 하세요. 어, 정회원이 되려면은 오만 원을 입금하시면은, 네, 정회원에, 어, 되시는데, 정회원이 되시면은 추석 이미지들, 모델 이미지들, 비즈니스 이미지들, 그리고 지점토 이미지들, 그런 것들을 다 여러분들이, 어, 사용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포토샵 실무 강좌 해가지고 쇼핑몰 상세 페이지, 네, 쇼핑몰을 제작하는데 필요한 포토샵 강좌들이 쭉 올라와 있어요. 근데 나는 포토샵 잘 몰라 라고 하시게 되면은 기초 강좌부터 들으시면 돼요. 기초 강좌도 이렇게 많이 올라가 있고, 그 다음에 툴박스, 툴박스에 대해서 어, 하나하나 세부적으로 공부하고자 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쇼핑몰 창업 강좌, 창업에 필요한 그런 어떤 동영상 강좌들, 그 다음에 이미지 보정 강좌, 포토샵 중급 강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요, 오백 개 이상의 강좌들이 올라가 있어요. 앞으로 계속 계속 올라갈 예정이고요. 그리고 자격증, 지티큐 자격증 과정, 일러스트, 그 다음에 뭐 드림위버, 플래시, 인디자인 이런 것들도 추가적으로 업로드할 예정인데요. 일단은 오만 원 한 번만 내시면은 이 사이트에 있는 자료들을 평생 사용이 가능하다라는 거. 네, 아마 이런 카페들은 아마 없으실 거예요. 이런 사이트들도 보통 한 달에 삼만 원, 사만 원 내시는데 그것도 이십 강, 예, 삼십 강 그 정도밖에 안 되는데 저는 오백 강, 육백 강 이상 되는 그런 동영상, 예, 컨텐츠들을 수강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디자인 소스들, 이미지들, 추석 이미지들, 그 다음에 모델 소스들, 지점토 이미지들, 이런 것만 잘 써도, 예, 여러분들이 훨씬 남는 장사가 되시겠어요. 그래서, 어, 여기에 이제 가입을 하시고, 예, 카페 오셔가지고 가입을 하시고, 그리고 정말, 예, 이 컨텐츠가 나한테 필요하다, 예, 좋다라고 생각을 하시게 되면은, 어, 정회원 신청 방법, 정회원 신청 방법 들어가시게 되면은, 네, 여기에, 예, 정회원 등업을 원하시는 분들은 뽑아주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 예, 여기 보시게 되면은 쭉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예, 여기 입금은행처 있죠? 예, 입금은행, 기업은행 이쪽으로, 예, 입금을 하시고, 그 다음에 네, 정회원 등업 신청, 정회원 등업 신청 들어가셔가지고요. 어, 입금했습니다. 등업 부탁드릴게요. 라고, 예, 입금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입금을 하셨어요. 한 지금은 한 총 사백칠십 개의 글이 올라왔는데요. 한 이백 명 정도가 정회원으로 등업해가지고 이미지도 사용하시고 포토샵 수강도 하시고 다양하게, 네, 카페에서, 예, 컨텐츠를 활용하고 있어요. 또는, 어, 제가 여러분들 광고도 해드려요. 예, 포토샵 동영상 광고 안에 여러분들의 회사 이미지들을 이용해서 간접적으로 광고도 해드리니까요. 이거 뭐 광고만, 예, 잘해서 유튜브나 블로그 같은 데 올려도 오만 원 이상은 충분히 효과를 낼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어, 정회원 가입하신 분들 중에 월말에 추첨해서 포토샵 교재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하나하나 잘 따져보시고 예, 가입을 하시면 되겠어요.